사실혼과 법률혼의 차이는 혼인신고가 있었는지 그 여부가 다른 거고요. 그냥 혼인 의사 없이 그냥 두 분이 같이 사는 경우, 혼인 의사가 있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혼인관계 실체가 없어요. 뭐 재산적으로도 완전히 분리돼 있고, 그다음 뭐 같이 살긴 하지만 양가 가족하고 교류도 없고 양가 가족한테 소개를 시켜주지도 않고요. 이런 경우는 단순히 동거라고 볼 수 있죠. 막상 사건으로 들어가면 각자의 입장에 따라 이게 사실혼인지 동거인지 이렇게 달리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. 법원에 근무할 때 실제로 다뤘던 사건인데요. 오십 대 여자분이 원룸 건물을 가지고 계셨습니다. 이제 혼자 살고 계셨고 한 육십 대 정도 남자분이 이 여성분한테 여러 가지로 도움을 주게 됐습니다. 이 남자분은 재산이 하나도 없으셨어요. 이 여자분 주장으로는 이 남자분이 건물 수리라든지 필요한 부분을 또 잘 해주고 딱해 보이기도 해서 같이 지내게 됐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 어느 날 두 분 사이에 이제 트러블이 발생한 거예요. 사실혼 관계가 아니다. 우리 둘은 부부처럼 지냈고 다 행세를 해왔다. 사실혼의 실체를 다 가지고 있다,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 저희 재판부에서 사실혼이 맞다 판단을 했고요.